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한국의 차세대 로봇 무기 시스템에 대해 새롭고 업데이트된 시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전 스크립트와는 완전히 다른 흐름과 표현으로 구성되었으며 외관 디자인, 엔진 및 성능 전망, 예상 가격, 그리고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출시 시기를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기술적인 사용 방법이나 위험한 내용은 포함하지 않고 미래 한국 방위 로봇 기술에 대한 정보 중심의 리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자율 및 반자율 방위 플랫폼에 대한 투자를 꾸준히 확대해 왔으며 2026년에는 기술적 정밀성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동시에 반영한 로봇 무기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형적으로 이 로봇 무기 시스템은 모듈형 구조를 강조한 견고한 장갑 디자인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콘셉트 이미지와 시제품에서는 흰색 또는 밝은 회색의 복합 장갑과 각진 패널이 적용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열 분산과 레이더 노출 감소를 고려한 설계입니다. 주황색이나 어두운 포인트 라인은 점검 패널, 관절, 센서 하우징을 강조하며 한국 특유의 하이테크 디자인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외부 구조는 먼지, 모래, 비, 극한 온도에 견딜 수 있도록 완전히 밀폐된 형태로 설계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통해 사막, 해안, 산악지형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본체 곳곳에는 고해상도 카메라, 적외선 시야, 열감지 장비 등 다양한 광학 센서가 장착되며 강화 유리 돔으로 보호되어 혹독한 환경에서도 정확한 상황 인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동 구조나 장착 베이스는 고강도 합금과 충격 흡수 관절로 제작되어 울퉁불퉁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엔진과 동력 성능 측면에서 2026년 형 한국 로봇 무기는 하이브리드 전력 시스템을 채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산 전문가들은 고밀도 전기 모터와 함께 임무에 따라 디젤 또는 수소 기반의 보조 발전기를 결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이브리드 방식은 은밀한 작전 시에는 저소음 이동을 가능하게 하고 장시간 작전이 필요할 경우에는 지속적인 전력 공급을 보장합니다. 전기 모터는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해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위치 조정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 이 로봇 무기는 탑재 장비와 작동 방식에 따라 24시간에서 최대 72시간까지 연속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시간 작동 중 과열을 방지하기 위해 차체 내부에는 고급 냉각 시스템이 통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인공지능 기반 제어 소프트웨어는 전력 분배를 자동으로 관리하여 센서, 통신 시스템, 이동 기능이 불필요한 에너지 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작전 및 전투 성능 측면에서 이 로봇은 단순한 화력 플랫폼을 넘어 정밀성과 협업 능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해당 시스템은 드론, 레이더, 지휘통제센터 등 기존 한국 방위 네트워크와 원활하게 연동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통해 실시간 데이터를 수신하고 자동으로 위치 조정이나 대응 판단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센서 데이터를 밀리초 단위로 처리할 수 있어 기존 유인 시스템보다 훨씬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자이로 안정화 장치와 균형 제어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높은 정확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가격에 대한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현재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 전문가들은 2026년 형 한국 로봇 무기 한 대의 가격이 약 300만 달러에서 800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 차이는 센서 구성, 무장 호환성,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수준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출용 모델이 승인될 경우 일부 기능이 제한된 버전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에 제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한국군이 사용하는 완전한 사양의 모델은 훨씬 높은 비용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유지 비용 측면에서는 기존 유인 무기 시스템보다 효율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탑승 인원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인력 훈련, 안전장비, 생명유지 시스템과 관련된 비용이 크게 줄어듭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원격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모듈형 부품 구조 덕분에 수리와 업그레이드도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 군수 물류에서 매우 중요한 장점입니다. 출시 및 실전 배치 시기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분석가들이 2026년 말이 가장 현실적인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방산 전시회나 기술 박람회를 통해 초기 시제품이 공개될 가능성이 높으며 제한적인 시험 배치가 먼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전력화는 테스트 결과와 국제 규제 상황에 따라 2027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출 논의는 국내 배치가 성공적으로 완료된 이후에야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년 한국 로봇 무기 시스템은 자동화 방위 기술로 나아가는 중요한 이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적인 외관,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엔진 성능, 지능적인 작전 능력, 그리고 전략적인 비용 구조는 현대 전쟁 기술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국경 보안, 기지 방어, 전략적 억제 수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이 로봇 시스템은 글로벌 방위 기술 시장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계속 커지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스크립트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댓글 참여도 부탁드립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미래 방위 기술, 앞으로도 계속해서 쉽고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